안녕하세요, 복트럭입니다. 오늘은 육 점 오 톤 윙바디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윙바디란 적재함이 윙으로 제작이 되어 기후와 상계, 관계없이 화물 운송이 가능하고 화물 운송 시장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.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파비스 차량이며 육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차량입니다. 차의 등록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, 연식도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. 변속기는 제트에프 십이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부드럽고 편한 자동 변속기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으며 윙의 길이는 십 미터 이십, 폭은 이 미터 사십, 높이는 이 미터 육십, 그래서 팔레트가 총 열여덟 장이 적재가 됩니다. 오토미션이라 운전하기도 편하고 삼백이십오 마력이라 힘도 좋습니다. 무사고 일 인 소유의 무상 에이에스 기간까지 남아있는 육 점 오 톤 앞축 윙바디 차량입니다. 상태 또한 매우 좋습니다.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